이천이십육 년을 기준으로 세계 해군 기술은 빠르게 진화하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오스카급 잠수함은 여전히 가장 강력하고 인상적인 공격형 잠수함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오스카급 잠수함의 외관 디자인, 내부 구조, 성능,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전반적인 리뷰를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군사 장비와 첨단 기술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매우 흥미로운 콘텐츠가 될 것입니다. 먼저 오스카급 잠수함의 외관을 살펴보면 이 잠수함은 첫눈에 봐도 압도적인 크기와 위용을 자랑합니다. 길고 두꺼운 선체는 대양 작전에 최적화된 설계로 깊은 바다에서도 안정적인 항해가 가능합니다. 선체는 고강도 강철과 최신 방수 코팅 기술로 제작되어 레이더 반사율을 최소화하고 적의 탐지를 어렵게 만듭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오스카급은 기존 모델보다 더욱 매끄러운 라인과 개선된 소음 억제 구조를 갖추고 있어 은밀성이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잠수함 상부에는 최신 센서 마스트와 통신 장비가 탑재되어 있으며 위성통신과 실시간 데이터 공유가 가능하도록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이는 현대 해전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장거리 작전 중에도 지휘부와의 원활한 소통을 가능하게 합니다. 외부 무장 시스템 역시 대형 미사일 발사관이 특징적이며 장거리 순항 미사일과 대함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어 강력한 공격 능력을 제공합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스카급 잠수함의 내부는 군사 잠수함임에도 불구하고 효율성과 실용성을 중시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승조원 공간은 장기간 작전을 고려해 비교적 넓게 설계되었으며 침실, 휴게 공간, 식당 등이 체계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는 공기 정화 시스템과 온도 조절 시스템이 개선되어 장시간 잠항 중에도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휘 통제실은 잠수함의 두뇌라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최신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터치 기반 제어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과거의 아날로그 계기판 대신 모든 항해 정보와 전투 데이터가 통합 화면으로 표시되어 신속한 판단이 가능합니다. 소나 시스템 역시 최신형으로 업그레이드되어 먼 거리의 적 잠수함과 수상함을 정확하게 탐지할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 오스카급 잠수함은 여전히 최상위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핵추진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여 연료 보급 없이 수개월간 작전이 가능하며 최대 잠항 속도와 잠수 깊이 모두 세계 최고 수준에 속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오스카급은 소음 감소 기술이 추가로 적용되어 고속항해 중에도 탐지될 확률이 크게 낮아졌습니다. 무장 성능 또한 매우 인상적입니다. 대형 미사일 발사 시스템은 항공모함 전단을 목표로 설계되었으며 한 번의 공격으로도 막대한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어뢰 시스템 역시 최신 유도 기술을 적용해 정확성과 파괴력이 향상되었습니다. 이러한 무장 조합은 오스카급 잠수함을 단순한 방어 수단이 아닌 전략적 공격 자산으로 만들어줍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스카급 잠수함은 핵 추진 시스템과 대형 무장, 첨단 전자 장비를 갖춘 만큼 가격 역시 매우 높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한 척당 예상 가격은 약 수십억